안녕하세요. 신일교회 서남집사입니다. 저는 농촌 시골 마을에서 칠남매 중 다섯 번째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의 엄한 가정교육 아래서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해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으로 무작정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어린 저에게는 한 기업의 사장이 되어 부자로 사는 게 꿈이었고 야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서울 생활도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과는 다르게 이 공장 저 공장을 옮겨 다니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친구의 소개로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고된 삶에 지친 저에게는 이 남자만큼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처럼 보였습니다. 부족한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딸 아이도 낳았습니다. 그렇게 남들처럼 행복하고 단란한 가정을 꿈꿨지만 결혼 생활은 편탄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신혼 때부터 외도를 밥 먹듯 했고 술과 도박을 일삼았습니다. 가정에는 눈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어린 딸과 힘든 생활을 계속하면서도 가정만큼은 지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돈 벌어오라고 손찌검까지 하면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참으려 했지만 어쩔 수 없이 결국 이혼이라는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비참하고 내 인생이 처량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 저는 가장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어린 딸을 할머니에게 맡겨두고 오직 돈을 벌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어금니를 꽉 깨물며 열심히 일하고 또 일했습니다. 힘이 들 때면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하는 생각에 인생을 포기하고도 싶었습니다. 허나 남겨질 딸 생각에 차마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순간이라도 힘든 것을 잃어보려고 세상적인 즐거움과 쾌락에 빠져 살았습니다. 돈과 즐거움 그리고 쾌락. 이것이 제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순간적인 감정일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허망한 삶에 젖어 있던 절 구원해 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먼저 교회에 다니고 있던 동생 부부로부터 예수를 믿어야 한다는 말과 같이 교회 가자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이 동생은 많은 형제들 중에서 가장 가까이 살기도 했지만 제가 가장 아끼는 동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저희 집안은 온통 불교 집안이어서 불상을 모셔놓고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도 교회 얘기만 나오면 등을 돌리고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포함한 온 형제들이 핍박하며 미워했지만 동생 부부는 실망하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이런 동생의 소원이 누나가 교회에 나와 예수를 믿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아끼는 동생이었지만 그것만큼은 들어주지 못했습니다. 이천칠 여름 이 동생이 혈관염이라는 원인 모를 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현대의학으로는 나을 방법도 가망도 없다고 했습니다. 병원에서 곧 죽을 것 같은 동생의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누나로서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동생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순간 한 가지 생각나는 것이 있어서 누워있는 동생에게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동생아, 내가 나을 수만 있다면 같이 교회 갈게. 너 퇴원하면 내 소원대로 누나가 교회 나갈게. 왜 이렇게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당시에는 그렇게 말해주면 아픈 동생이 금방이라도 살아날 것만 같았습니다. 큰 병원으로 옮겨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제 마음을 뭉클하게 했던 광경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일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사랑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저녁으로 찾아오셔서 간절하게 기도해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서로를 아껴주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 가족보다도 더 따뜻한 사람들이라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 동생이 퇴원할 수 있을 정도로 몸이 좋아진 것입니다. 동생은 약 삼 개월 만에 퇴원을 하게 되었고 퇴원 후에 처음 교회에 나가는 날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참 공교롭게도 동생과 약속을 지키던 날이 바로 오늘처럼 이천칠 년 시월 이십팔 일 새생명 축제 날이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온 교회 입구가 그렇게도 어색하고 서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성도님들 모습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처음 참석한 날은 동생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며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 이튿날 와서는 예배 중 저도 모르게 무언가에 끌리듯 마음이 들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눈물이 계속 흘렀습니다. 목사님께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하신 분은 자리에서 일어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마음이, 마음의 감동이 너무 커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는 주일에 일이 생기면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꼭 교회에 간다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생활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이 기다려지고 주일마다 성도님들 만나는 것이 기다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것이 제 생활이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꿈도 희망도 없이 방황했던 생활에서 벗어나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가운데도 저의 사업장의 일이 끊겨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도와주고 계십니다. 혼자 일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도 한 마음이 되어 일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제 동생이 제가 이렇게 생활할 수 있게 된 데에는 오랜 동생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다른 형제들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는 옛날처럼, 옛날에 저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을 위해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 처음 교회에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영생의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음의 길, 생명의 길을 같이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안에는 생명이 있고 행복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새생명 축제에 초대되어 오신 귀한 모든 분들도 다 함께 하나님을 영접하고 영원 구원받는 영생의 복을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서는 부유하지도 않고.